안녕하세요, 뚠자입니다. 오랜만에 뚠자의 시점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미얀마는 군부의 쿠데타로 미얀마 국민의 저항이 거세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미얀마가 정상적 민주주의 국가로 자리 잡을 수 있을까요? 서울의 봄이나 광주 민주화 운동과의 오버랩으로 보여져 비록 멀리 떨어진 나라이긴 하지만 관심을 갖고 사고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어디든 힘이 조금만 있으면 자신의 이익을 위해 그 힘을 사용하려 하니 미얀마 국민만 불쌍하다는 생각입니다. 미얀마 전체 인구수가 이천십팔 년 기준 오천삼백칠십만 명이 넘습니다. 그중 군인의 수는 오십만 명이 조금 더 되는 것으로 나옵니다. 한마디로 오천만 명 대 오십만 명의 싸움이 벌어졌는데 한 달이 다 되어가지만 오십만 명이 압도적인 파워를 기반으로 장기전으로 들어갈 모양입니다. 미얀마 국민들은 서방 세계에 도움을 요청하고 있지만 미국을 비롯한 대부분의 국가들이 나서지 못하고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그 배후에 중국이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이 무서워서인 경우도 있고 타 국가의 내부 사태에 관여하는 것도 좀 그래서일 수도 있고, 설사 관여했다가 미얀마 군부가 중국에게 더 다가서며 진흙탕 싸움으로 확대되는 수렁에 빠지는 것이 두려워서일 수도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한 국민으로서 보기에는 마치 우리 과거를 그대로 재현하는 상황처럼 보여 안쓰럽기까지 합니다. 식민 지배에서 벗어나 독립할 즈음에 유력한 정치인인 한국의 김구나 미얀마의 아웅산 사망이 그렇습니다. 또 박정희나 네윈이라는 군부의 긴 독재에 반발한 국민들의 민주화 요구 시위까지도 말입니다. 벌써 자국 군부의 발포 명령으로 인명피해가 적지 않으니 우리나라의 오일팔 민주화 운동과도 겹쳐집니다. 지금의 이 상황은 무력으로 무엇이든 할 수 있었던 구시대의 세계관을 벗어나지 못한 무장세력과 비록 늦기는 했지만 점점 많이 배워나가는 민중과의 대결이라고 생각합니다. 과거에는 오로지 무력을 이용한 근거리 원거리 침략이나 약탈은 물론이며 흑인 노예와 같은 인권 침해마저도 허용되는 그런 세계관이 무제한 허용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민중의 힘이 약했기 때문입니다. 세종대왕께서 민중이 더 정보를 많이 접하고 세상을 더 잘 이해하고 지식을 더 많이 받아들이게 되면 국가 전체가 부강해진다고 생각하셨던 것을 대부분 알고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소수 엘리트만의 한자에서 벗어나고자 위대한 한글을 만드신 것이죠. 민중의 힘은 개개인이 더 많이 보고 듣고 배우고 그리고 경제력을 쌓아가며 생기는 것입니다. 미얀마가 비록 개발도상국이기는 하지만 지금은 엄연히 이십일 세기입니다. 스마트폰 등의 신기술로 빠르지는 않아도 꾸준히 민중이 많은 것을 보고 듣고 배우는 시절입니다. 돈을 벌면 삶이 풍요로워지며 농사가 아니더라도 먹고 사는 방법이 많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돈을 벌려면 말도 안 되는 정권의 억압 아래에서는 어렵다는 것도 알고 있죠. 그러니 군부의 쿠데타가 반갑지 않으며 시위라는 형태로 저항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대한민국의 천구백팔십 년을 보는 듯 합니다. 당시 우리나라와 대략 비슷한 인구 규모이고 무대포 전두환 뒤에 미국이 있었듯이 지금 미얀마 군부 뒤에는 중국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과는 어찌 될까요?
전에도 칼럼을 올린 바 있지만 아직은 민중의 힘이 군부를 넘기엔 벅찰 듯합니다. 대한민국의 군사정권이 들어설 때 일 인당 지디피는 삼천칠백 달러 정도였으며 전두환 정권으로부터 대통령 직선제를 얻어낸 천구백팔십칠 년에는 일 인당 지디피가 육천육백 달러 정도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미얀마 일 인당 지디피가 천삼백 달러 조금 안 되니 앞으로 일 인당 이천오백 달러 정도 도달하기 전까지는 군부의 지배를 받을 것 같다고 불현듯 생각이 들었습니다. 권력의 목표는 결국 부의 획득입니다. 그 나라가 가난하면 부를 나눠 갖기에는 적으니 독재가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미얀마 민중의 힘도 약한 것이 사실이고요. 그러니 어찌되었든 경제를 더 발전시키고 사회 각 분야의 구성, 즉 각각의 민중이 각성을 하게 되는 시점에서 독재는 자리를 지키기 힘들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독재든 아니든 경제력이 상승하면 개개인은 물론 권력자 주변에서조차도 자신들의 재산을 지키려는 욕구도 같이 상승하여 과거 어지러운 상황으로의 회귀를 거부하기 때문이죠. 과거로의 회귀가 두렵지 않은 자들은 독재자들 뿐입니다. 민중의 힘이 압도적으로 강하면 물리적 총칼이 없어도 잘못한 정권을 바로잡을 수 있습니다. 미국의 닉슨이나 대한민국의 전 대통령 같은 경우 말입니다. 강함과 약함의 정도 차이가 있을 뿐이지 역사 발전 과정의 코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미얀마도 역사 발전의 과정에 이제서야 들어온 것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변수는 너무도 많습니다. 독재자 치고도 박정희처럼 국가 발전을 조금이라도 생각해야 하며 민중의 민주주의 의식이 깨어 있어야 하고 그리고 피를 흘리고서라도 쟁취할 각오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 미얀마는, 미얀마 국민은 민주주의를 원한다면 빨리 국가 경제를 발전시켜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칠 년 정도 걸렸는데 미얀마는 한 십 년쯤 생각합니다. 미얀마 국민들을 위해서라면 저희 예상보다 더 빨리 앞당겨지길 희망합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도 많은 불쌍한 개인들이 생겨날 것입니다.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역사의 수레바퀴는 대중의 땀을, 눈물을, 피를 원동력으로 해서 굴러가니 말입니다. 감사합니다.